이제 잠시 후 엘지 트윈스와 SSG 랜더스 두 팀 간의 십육 차전 경기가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일 회 말로 갑니다. 엘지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김광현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 이 리 열다섯 개의 홈런 열아홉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익수 처리합니다. 원아웃. 다음 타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푼 구 리 서른여섯 개의 홈런 스물여덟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우익수 잡았습니다. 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좌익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
자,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. 지금은요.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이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칠 리 서른 개의 홈런 열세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떴습니다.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. 중견수 처리합니다. 타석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스물여덟 개의 홈런 백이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높게 뜹니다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육 리 스물여덟 개의 홈런 백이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
야, 지금 투수가 던진 공은 코스가 완벽했거든요. 타자의 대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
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엘지 트윈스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첫 타석에 이 루타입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두 개의 홈런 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한유섬이 잡았습니다.
아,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.
그대로 일 대 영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삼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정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오 푼 이 리 두 개의 홈런 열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. 우중간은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우측에 안타입니다. 오른쪽 담장 근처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.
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.
득점권 상황에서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좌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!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엘지 트윈스 타석의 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투아웃.
코스가 높았지만 약간 몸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타자가 대처하기가 조금 늦었어요. 뜬공이 되고 말았습니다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삼 대 일, 두 점 차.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 교대합니다. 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왼쪽 갑니다. 아웃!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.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초구는 바깥쪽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타격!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.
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몸쪽공 밀어냈습니다. 삼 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. 타석의 팔 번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좌측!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주자는 삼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구 번 타자 김정민 선수입니다.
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.
일 루 쪽 일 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.
지금은 일, 삼 루 찬스에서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
스코어는 삼 대 일, 두 점 차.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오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홍창기 선수입니다. 스윙 이 구 맞겠습니다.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우익수 갑니다. 아웃! 한유섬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왼쪽 갑니다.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.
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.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. 담장까지 넘어갑니다. 엘지 트윈스의 사 번 타자 투런 홈런 오스틴 시즌 삼십일 호 홈런.
가운데로 몰린 공을 정말 멋있는 풀스윙으로 연결했어요.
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삼 루수 잡았고요. 공 뒤로 빠집니다.
나오지 말아야 될 그런 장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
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. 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 루수 쓰리아웃 됐습니다.
자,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.
스코어는 사 대 삼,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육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
아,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.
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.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팔 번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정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 어디까지? 담장! 담장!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시즌 삼 호 홈런.
아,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.
엘지 트윈스가 역전을 시킵니다. 점수는 오 대 사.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뒷공을 맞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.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 송구. 볼 빠졌습니다. 타석의 박해민 선수입니다. 주자는 일 루. 초구입니다. 어, 몸쪽 맞았어요. 몸을 맞는 공으로 나갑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엘지 트윈스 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변화구 타격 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
아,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들어갔는데 가볍게 밀어쳤습니다.
일 타점 적시 이 루타. 점수는 육 대 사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초구입니다.
높게 뜬 타구 중견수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들어옵니다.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안타가 됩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 좌측에 페어입니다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이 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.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좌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엘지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십 대 사. 다음 타자는 서건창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 일 루까지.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 스코어는 십 대 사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칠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정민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안타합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. 투수 정면, 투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타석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몸에 맞는 공을 얻어냈었습니다. 낮은 공 때렸는데요. 삼 유간 쪽 빠져나갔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센터 쪽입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까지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좌익수 이동합니다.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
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. 체인지업의 정석이죠.
팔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. 초구는 헛스윙.
제구가 오늘 완벽하죠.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. 유격수 땅볼입니다. 유격수 잡았고요. 일루에서 아웃, 투아웃 됐습니다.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초구입니다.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삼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십 대 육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오늘 경기 엘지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